안녕하세요 친구들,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챔피언에 이어서 또봇 애슬론의 다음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laughs> 또봇의 라인업이라고 할 것 같으면 지금까지 몇 개월 동안 알파, 베타, 세타 이 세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정말 새로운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또봇 애슬론의 발칸! 애슬론 발칸 아쿠아제트 레스큐 스포츠팀. 네, 마인드코어 장착. 네, 역시 애슬론 시리즈는 전부 다 마인드코어를 장착하고요. 레스큐 소방차 출동, 아쿠아 캐논 포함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개봉! 발칸 본체, 무기, 마인드코어, 설명서. <laughs> 여러분들은 멋있다고 생각이 되어지나요? 정말 멋있다고는. 마인드코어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코어는 머리를 누르면 밑에 가슴이 열리고요. 가슴에다가 마인드코어를 장착을 해주고 닫아주면 머리가 다시 올라오는 뭐 요런 시스템입니다. 소방 호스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짠!
멋있나요?
자, 또봇 R과 발칸입니다. 또봇 R, 발칸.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봇 R을 또봇 시절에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또봇 R이 조금 더, 자, 아무튼 발칸 그러면은 또봇 R을 뒤로 놓고 발칸 한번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에 있는 이 부분을 빼서 앞으로 빼줍니다. 팔을 위쪽으로 올려주고요. 돌려줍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쪽으로 이렇게 돌려주고, 자, 주먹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상태에서 이렇게 가슴을 빼서 앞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쭉 당겨서 연결을 해주고요. 팔을 닫아주면 이쪽은 날개를 일단 열어주고요. 360도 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팔을 돌려주고요. 안으로 닫아주고요. 날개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닫아주면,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소방 마지막으로 이 소방을 달아주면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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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자, 또봇 R은 실제 현존하는 소방차를 그대로 모티브로 따왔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자가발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은 소리가 나는 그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는 정말 고퀄리티의 정말 어마어마한 제품이었는데요. 또봇을 그래서 저는 많이 사랑했습니다. 하지만은 요 발칸 제품은 네. 너는 왜 소리가 안 나는 거니? 자, tobot 제품을 한번 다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네, tobot 애슬론의 알파, 베타, 세타, 발칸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챔피언, 네, 알파, 베타, 세타가 합체하는 챔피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발칸과 비교할 수 있는 tobot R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알파, 베타, 세타, 챔피언. 자, 다음은 tobot R. 자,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발칸입니다. 발칸 다시 로봇으로 한번 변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호스 빼주고요. 자, 날개 뒤로 올려줍니다. 날개 뒤로 올려주고요. 벌려줍니다. 벌려준 상태에서 다리 분리해서 360도 돌려주고요. 자, 그럼 벌써 다리는 끝이 났죠. 자, 그 다음에 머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일단 팔 쪽을 옆으로 빼준 다음에요. 네, 분리를 해서 요거는 뒤로 넘기고요. 자, 그 다음에 팔을 살짝 벌려준 상태에서 가슴은 앞으로 끼워줍니다. 가슴은 앞으로 이렇게 끼워주고요. 팔은 이렇게 해서 펴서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돌려줍니다. 내려주고 돌려줍니다. 간단하게 발칸 완성! 발칸입니다.
오늘 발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발칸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지난 제품들이 워낙 좋은 게 많아가지고 지난 제품들이 비교를 했을 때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또봇 제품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대문밖장난감 더 많은 제품과 재밌고 신나고 어마어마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샤샤샥TV 구독하셨나요? 샤샤샥TV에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요. 샤샤샥TV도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죠. 지금까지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